우리 옆에 분들과 인사하겠습니다. 잘 오셨습니다. 축복합니다. 자, 한 주간 고생 많으셨습니다. 저희가 지난 부흥회 때문에 또 찬양 집회로, 그리고 우리가 이렇게 헌신 예배로 충만성전에서 예배를 드리느라고 이 자리가 조금 생소하고 또 새롭게 느껴집니다. 언제나 어디서나 우리가 예배하는 부르심을 받은 자로서 그 부르심의 자리를 꼭 지킬 수 있는 또 예배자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날의, 오늘날의 사회를 우리는 불확실한 시대라고 이렇게 말합니다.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그래서 내일 어떻게 될지, 심지어 날씨조차 가늠되지 못하는 이 세상을 우리가 지금 살아가고 있죠. 그래서 우리들의 마음속에는 언제나 귀한 먹구름처럼 흐린 그런 날씨 기운이 우리 마음 가운데도 있는 것 같습니다. 저는 그것을 우리 청년들에게 불안함이라고 이렇게 말하고 싶어요. 여러분, 불확실한 시대 속에서 우리에게 불안함이 찾아올 때, 여러분, 그래도 그 상황 속에서 우리가 하나 확인할 수 있는 것은 무엇이냐면, 아, 내 마음속에 내 믿음이 부족했구나. 여러분, 어려운 환경과 또 시련이 다가올 때 그것은 그저 주저앉을 시간이 아니라 때로는 내 믿음을 점검할 수 있는 가장 좋은 때라고 하는 것을 꼭 잊지 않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비가 오면 아주 멀쩡해 보이는 새 건물도요, 어디가 어디에서 누수가 되는 것을, 그 빗방울이 떨어지는 것을 우리가 볼 수가 있지 않습니까? 비가 오지 않으면 보이지 않는 거예요. 멀쩡해 보입니다. 그러나 오늘 우리의 인생도 시련과 어려움과 아픔을 당했을 때에 내가 이 부분이 연약했구나, 내가 이 부분이 부족했구나 드러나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저뿐, 저도 마찬가지예요. 힘들고 어려운 이들을 맞이하고 당할 때, 고난 당할 때 다른 것 아니라, 아, 나에게 믿음이 부족하구나. 저는 그것을 많이 느끼게 됩니다. 여러분, 이 불안의 시대에 우리 청년들이 붙잡는 게 요즘에 무언가를 살펴보니까 저는 세 가지라고 생각을 했어요. 첫 번째는, 여러분, 어, 불안할 때마다 우리는 자기의 신념을 더 붙잡으려고 하는 것 같아요. 여러분, 신념은 뭔지 아시나요 혹시? 경험에서 얻은 것이 아니라 신념은 내가 배우고 내가 느끼고 또는 우리의 삶 가운데서 논리적으로 내가 만들어가는 기준과 원칙과 또 내가 가치 기준이라고 말할 수 있는 것이죠. 그런 신념을 붙잡고 살아가는 청년들이 많이 있겠죠. 철학책을 보거나 인문학책을 보거나 또한 유튜브를 통해서 귀한 강의를 들으면, 아, 저거다 싶어서 저 말들을 메모하고 이 말들로 내 기준을 삼고 살아가는 청년들이 많아진다는 것이죠. 예를 들면 어떤 청년은 나는 정직하게 살아갈 거야, 이 단순한 이 원칙, 이 신념을 붙잡고 살아가는 청년이 있다라고 한번 생각해 봅시다. 그런데 그가 힘들게 들어간 그 직장이 어떤 부도덕한 일과 또 부정한 일을 통해서 그 회사가 금방 무너질 수 있는 그런 비리를 이 한 사람이 발견했다라고 하면, 여러분, 정직한 사람은 어떻게 해야 돼요? 그걸 말해야 됩니까? 말하지 말아야 됩니까? 만약에 정직하더라도 그 신념을 끝까지 지킨다면 마음에 어떤 마음이 있을까요? 불편함이 있겠죠.
그 상황에 따라서 그 신념은 언제든지 흔들릴 수가 있습니다. 괜히 회사의 일을 고발했다가 내 자리까지 잃어버릴 수 있기 때문이에요. 자, 불안할 때마다 사람들이 붙잡는 것 두 번째는 바로 미신이라고 하는 겁니다. 어, 길을 가다 보면 타로, 점, 점괘, 또 신문의 운세, 또 유튜브에도 요즘에 무당 같은 사람들이 많이 나와서 궁금증을 해결해주고 또 인생의 앞날을 예견해주는 그런 모습들을 많이 보게 됩니다. 여러분, 어, 어떠한 사람이 시험을 볼 때마다 나는 이 모나미 볼펜을 꼭 붙잡고 가야 시험에 합격할 수 있을 것 같고 시험을 잘 보는 것 같아, 그런 마음을 가진 청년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날따라 그 볼펜을, 일오삼 모나미 볼펜을 잊어버렸습니다. 모든 것은 다 준비되었고 잘 준비했지만 그 볼펜 한 자루 때문에, 그 잃어버린 것 때문에 그 시험을 망칠 수도 있다는 것이에요. 여러분, 미신도요, 끝까지 믿을 만한 것이 못 됩니다. 미신은 물 위에 동동 떠다니는 그 배가 돛을 내리지 않는 그 상황과 같은 거예요. 언제 어떻게 어디로 갈지 모르는 인생이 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리고 우리가 불안할 때 우리가 믿고 의지하는 것이 또 하나가 있는데 바로 그것은 바로 데이터라고 하는 것입니다. 오늘날 많은 청년들이 정보와 많은 청년들이 많은 통계를 통해서 자신의 인생을 예측하고 시뮬레이션 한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그거를 다른 말로 시뮬레이션 가잉이라고 말하는 거예요. 도전해보지 않았어요. 실천해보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이미 머릿속에서 다 계산이 선다라고 하는 것이죠. 여기는 지원하면 안 되고, 이 일을 하면 안 될 것이고, 저 사람은 만나면 안 돼. 엠비티아이 같은 걸로 우리도 누군가를 이미 관계를 맺기 전에 이미 평가하고 이미 판단해 쓰지 않습니까? 여러분, 그렇게 우리는 영원하지 않는 진리를 붙들고 살아갈 때가 너무나 많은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는 오늘 여러분들에게 진정의, 진정한 우리가 붙들어야 될 것을 하나가 우리가 무엇이냐고 생각한다면 따라하겠습니다. 하나님의, 하나님의 말씀. 말씀. 여러분, 믿음이 무엇입니까? 라고 묻는다면 믿음은요, 신념과 다른 거예요. 그리고 미신과 다른 겁니다. 그리고 어떤 데이터나 어떤 통계 수치와 다른 겁니다. 우리가 믿는다라고 하는 것은 바로 하나님의 말씀을 믿는다라고 하는 것을 여러분 꼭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어, 로마서 십 장 십칠 절의 말씀에 이런 말씀이 있어요. 화면 보시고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그러므로 믿음은 들음에서 나며 그리스도의 말씀으로 말미암았느니라. 아멘. 여러분, 사울을 아실 겁니다. 사울은요, 사무엘상 십삼 장에 보면 그는 하나님을 믿는 사람처럼 보였습니다. 그러나 그의 마음속에는 하나님을 온전하게 믿는 믿음이 아니라 합리적이고 이성적이며 계산적인 마음으로 하나님을 신뢰했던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블레셋과의 전투 속에서 조금이라도 더 승리하고 점점 불안해지는 그 정세 속에서 그 위기를 모면하기 위해 사울이 했던 건 무엇이냐면 사무엘이라고 하는 제사장이 오기도 전에 직접 제사를 드리는 거였습니다.
당시에는 제사는 제사장이 인도해야 되는 거였어요. 그러나 불안과 두려움 속에 이 사울이 직접 제사를 드리게 된다라고 하는 것이죠. 이것이 얼마나 큰 범죄였냐면 하나님은 그 모습을 보시고 네가 나를 정말로 신뢰하지 못하는구나, 기다리지 못하는구나, 조급하구나, 그 모습을 보면서 너의 날이 너의 길이 영원하지 아니하리라, 멸망하리라, 그렇게 말씀하셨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사울은 인간적으로 조급함 속에서 가장 최우선적으로 자기 계산 속에 그 제사를 자기가 직접 드리는 것이 맞다라고 여겼습니다. 그러나 그것은 하나님이 원하는 모습이 아니었어요. 여러분, 우리가 끝까지 어떠한 상황 속에서도 변하지 않고 시들지 않는 영원한 진리이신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고 살아갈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이사야 사십 장 팔 절의 말씀을 우리 같이 한번 보겠습니다. 이사야 사십 장 팔 절입니다. 시작. 풀은 마르고. 아멘. 여러분, 이 불안의 시대를 이길 수 있는 건 뭐냐면 합리적인 생각, 이성적이고 계산적인 판단과 선택이 아니라 어떤 데이터나 어떤 정보로 인한 합리적인 판단이 아니라 온전히 하나님이 주시는 그 영원한 말씀을 믿고 의지할 때 이 불안한 시대는 반드시 이기, 이기며 살아갈 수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 히브리서 밑에 오늘 읽은 말씀들을 밑을 보면 믿음의 사람들의 족보가 나옵니다. 그 중에 오늘 여러분, 여러분과 함께 이 노아에 대해서 잠깐 먼저 좀 나누고 싶습니다. 이 노아는 당대 의인이고 완전한 자라고 소문이 났습니다. 여러분, 이 노아가 어떻게 하나님께 좋은 평가와 인정을 받을 수 있었을까요? 바로 그것은 그가 이성적인 사람이 아니라 합리적인 판단 때문이 아니라 무모해 보이지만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백이십 년간 방주를 짓는 그 모습을 보았기 때문인 것이죠. 많은 사람들이 당시에는 비를 구경도 못했어요. 당시에는 많은 사람들이 홍수라고 하는 개념도 알지 못했습니다. 그리고 그 배라고 하는 것을 건조하는데 그 배를 어디서 지었어요? 바로 산 꼭대기 위에서 배를 만들었다고 하는 것입니다. 이 노아의 마음속에는 뭐가 있었습니까, 여러분? 바로 마음속에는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는 그 간절한 마음이 있었다라고 하는 것이죠. 주님 말씀하셨으니까 언젠가는 비가 오고 홍수가 와서 이 땅을 물로 심판하시는 그 하나님의 약속을 노아는 끝까지 믿고 의지했다라고 하는 거예요. 청년 여러분, 이 불안의 시대를 살아갈 수 있는 힘은 어떤 신념과 미신과 도덕적인 가치와 합리적인 판단이 아니라고 하는 것을 다시 한번 알았으면 좋겠습니다. 많은 사람들은 노아에게 와서 너 미친 거 아니냐고, 많은 사람들은 노아에게 와서 너 지금 무엇을 하고 있냐고, 오랜 시간을 왜 허비하고 낭비하고 있냐라고 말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볼 때 그것은 비합리적인 것처럼 보였습니다. 근데 여러분, 중요한 것은요, 우리 하나님께서 일하시는 방법의 대부분이 바로 비합리적이고 비이성적이고 비인간적인 모습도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신다는 거예요.
예수님께서는요, 많은 광야의 사람들을 모으시고 오천 명에 되는 사람들을 모으시고 어떻게 저들을 먹일까 고민하게 하셨죠. 그런데 예수님의 방법은 정말 비이성적이었습니다. 보리떡 다섯 개와 물고기 두 개로 저 사람들을 먹이라고 하는 거예요. 또 예수님은 어부인 베드로를 만날 때에도 예수님의 그 천직이 바로 목수이지 않습니까? 목수가 어부에게 오늘 고기를 한 마리도 못 잡으셨거든요. 더 깊은 데로 가십시오. 여러분, 이것은 비합리적이고 비이성적인 것입니다. 오늘 하나님이 우리에게도 임하실 때에 우리 머릿속에 있는 하나님처럼 우리가 계산 가능하고 우리의 이성적이고 합리적인 방법으로 하나님은 일하지 않는다는 것을 오늘 우리에게 가르쳐 주기를 원하세요. 여러분, 때로는 우리에게 불안감이 왜 찾아올까 생각해 보십시오. 내 계산대로 되지 않기 때문에, 합리적이지 않기 때문에, 그리고 비이성적이기 때문에, 예측할 수 없기 때문에, 더 이상 알 수 없기 때문에 우리는 불안한 것 아니었습니까? 여러분, 잘 생각하십시오. 이 세상은 합리적이고 이 세상은 이성적인 일들만 일어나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은 비이성적이고 비합리적인 일을 통해서 우리가 알지 못하는 놀라운 일들을 이루어 가신다는 거예요. 하나님은 우리에게 황당한 것을 지금 노아에게 맡기셨죠. 오늘 여러분에게 말도 안 되는 일을 맡기시고 오늘 청해지 않습니까? 오늘 나에게 하나님의 말도 안 되는 이해할 수 없는 직분을 오늘 누군가에게는 하나님이 맡겨주실 수도 있다는 겁니다. 생각해 보십시오. 내가 받은 은혜, 여러분 이해됩니까? 뭐 때문에 하나님 나를 용서하시고 나를 자녀 삼으시고 나를 위해 십자가에서 채찍질 당하시고 죽으셨을까? 여러분, 그것이 이해가 되고 이성적으로 받아들일 수 있습니까? 나 하나가 무엇이간데. 우리의 하나님의 방법은요, 비합리적이고 비이성적이고 예측할 수 없는 방법을 통해서 우리가 알 수 없는 더 크신 은혜와 사랑과 전지전능하심을 우리에게 보게 하여 주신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이해되지 않고요, 보이지 않고 계산이 서지 않고 도무지 판단을 내릴 수 없는 상황일지라도, 그 모든 상황이 불안이라고 우리가 이름 지을지라도 그 상황 속에서 우리가 할 것은 무엇이냐면 노아에게 주셨던 하나님의 말씀처럼 끝까지 우리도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고 믿음으로 나아가는 자가 다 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저는 어제까지 스물다섯 명의 순장들을 이렇게 세어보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말이 되십니까? 이 시대에 얼마나 바쁘고 지금 얼마나 여러분의 여러분의 일을 하기 위해서 분주한 시간입니까? 그런데 스물다섯 명의 순장들이 하나님의 일을 하겠다고, 하나님의 일로 세워지겠다라고 다짐하고 함께 이야기를 나눴습니다. 여러분, 저는 그 친구들에게 분명히 오늘 이 자리도 있겠죠. 이 자리에 분명히 그 친구들에게 저는 이렇게 얘기하고 싶어요. 우리가 알지 못하고 예상하지 못하고 배우지 못하고 경험하지 못한 은혜가 너희에게 있을 것이다. 여러분, 이것이 하나님의 방법임을 우리가 믿음으로 고백하고 날마다 우리가 구해야 될 건 뭐예요? 따라합니다. 하나님의 말씀. 여러분, 비합리적이고 비논리적인 상황 속에서 뭐가 드러나요? 내 자아가 드러납니다. 불편하죠? 힘들죠? 어쩔 수 없죠? 짜증이 나죠? 불순종하고 싶죠? 그러나 그러한 불순종하는 자아, 그러나 하나님은 어떠한 인간의 개입이나 노력이나 열심도 통하지 않게 만들어 가신다는 거예요. 오로지 하나님의 은혜만 드러날 수 있도록, 오로지 하나님의 영광만 드러날 수 있도록 우리 하나님은 그렇게 일하시는 분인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끝까지 오늘 이 본문의 말씀을 통해서 진정한 믿음은 말씀을 통해 믿는 믿음이고, 그 말씀을 믿는 믿음이 있을 때에 불안한 시대도 능히 극복하며 살아갈 수 있다. 여러분, 이것을 꼭 기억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두 번째로 우리는 그렇다면 이 믿음을 가지고 살아가는 방법을 한 번 더 배울 수 있어야 되는 거예요. 오늘 히브리서 십일 장 일 절에서 이 절인데요. 우리 같이 한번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히브리서 십일 장 일 절에서 이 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선진들이 이로써 증거를. 아멘. 여러분, 일 절의 말씀 여러분 잘 아실 거예요. 근데 저도 이 말씀을 보고 보고 또 볼 때 새롭게 다가오는 말씀들이 있었습니다. 바로 그것은 하나님의 말씀을 믿는 자들은 아직 보이지 않지만, 아직 이루어지지 않았지만, 아직 가지지 못했지만 하나님의 믿음을 가진 자들에게 그 마음에 이미 얻은 것처럼 확증을 주시고 확신을 심어주신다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살아가는 모든 우리 청년들에게 하나님이 너 그거 할 수 있어, 너 그거 얻을 수 있어, 너 그거 이뤄낼 수 있어, 그런 확신을 하나님이 오늘 우리에게 다 주실 줄로 믿습니다. 농부가 사과나무를 심었습니다. 근데 여러분, 씨앗인데요, 바로 그거 나무가 성장하는 것을 바로 볼 수가 있습니까? 이미 땅속에 씨앗이 심겨졌기 때문에 우리는 볼 수가 없습니다. 그러나 마음에 뭐가 있어요? 기대할 수 있죠. 이 씨앗이 언젠가는 뿌리를 내리고 잘 자라서 정말 나무가 될 것이고, 또 기대할 수 있죠. 잘 자라는 나무에게 사과 열매가 열릴 것을 어떻게 알아요? 이미 마음속에 씨를 심을 때부터 우리는 그 마음을 얻게 된다는 것이죠. 바로 그것이 확신이라고 하는 거예요. 아직 열매를 가지지 않았어요. 아직 나무가 다 잎이 무성하게 피지도 않았습니다. 그러나 우리 마음속에도 언젠가는 계절이 오면 반드시 열매가 맺힐 거라고 하는 마음의 확신이 들게 된다라고 하는 것이죠. 오늘 그것을 성경은 뭐라고 하냐면, 따라합니다. 증거. 증거라고 말하고 있어요. 이것은 엘레코스라고 하는 거예요. 여러분, 이 증거라고 하는 단어가 너무나 중요합니다. 따라합니다. 엘레코스.
이 엘레코스는요, 마음속에 드는 확신이에요. 마음속에 드는 확신. 여러분, 저는 결혼하지 않았습니까? 저 뒤에 우리 아내가 있는데 우리 아내를 만날 때 여러분 그냥 만나요? 아니죠. 만나다가 아니면 다른 사람 만나면 돼요? 안 돼요? 안 되잖아요. 그죠? 마음이 뭐가 있어야 돼요? 이 사람이다라고 하는 확증이 있어야 되는 거예요. 여러분, 일을 할 때에도 이 일이 정말 나를 위한 하나님이 준비되신 일이다라고 하는 확증이 있어야 되는 거예요. 우리는 그것을 마음속에 따라합니다. 심증. 마음속에 하나님은 심증을 주실 때까지 우리가 할 수 있는 거는 바로 기도해야 된다고 하는 것이죠. 아직 내 아내가 되지 않았어요. 그러나 마음속에 저는 연애할 때부터 아, 내 아내가 될 수 있겠다. 내가 조금만 더 잘 보이면 저, 저 여자, 여자와 같이 살 수 있겠다. 뭐 이런 마음의 확신이 든다 안 든다? 들었으니까 제가 이 자리에서 이렇게 얘기하는 거죠. 여러분, 교회를 다녀도 마음의 확증이 있어야 돼요. 어떤 확증일까요? 이 교회가 정말 내 교회다. 여러분의 마음속에 또 저를 향한 확증도 있어야 돼요. 박은규 목사가 정말 우리 청년부 목사다라고 하는 확증, 그리고 이 숭의교회가 정말 내가 오래도록 뿌리 내려야 될 교회다라고 하는 확증이 있어야 된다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요 보이지 않는 것의 증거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여러분, 믿음을 가지고 살아가면, 말씀에 근거한 믿음을 가지고 살아가면 하나님은 아직 손에 쥔 거 없어도, 가진 것 없어도 이미 얻은 것처럼 마음에 확신을 주시고 또 자신감을 주시고 또 마음의 평안함을 주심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오늘 이 히브리서 또 밑에 보면 믿음의 족보 가운데 누가 나오냐면 아브라함이 나옵니다. 여러분, 아브라함은 멀쩡한 사람이었어요. 아버지가 부자였습니다. 수많은 땅을 가지고 있었고 남부럽지 않은 인생을 살아가고 있었습니다. 그 갈대아 우르라고 하는 지역에서 아브라함을 콕 집어서 부르시고 너는 아버지, 고향, 친척을 떠나 내가 가라고 하는 가나안 땅으로 가라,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여러분, 이게 말이나 되는 것입니까? 오늘 여러분에게 야, 애야, 너 저기 어디 저, 뭐 전라도 뭐 경상도에 어디 직장 하나 있는데, 동사무소 하나 있는데 너 자리 하나 놨다, 야, 너 거기 가라 하면 가요 여러분? 안 가겠죠? 먼 곳이니까 계산을 해보겠죠? 어, 하나님 왜 그러시나? 뭐 나한테 뭐 안 좋은 일 있으신가? 뭐 그렇게 생각도 할 수가 있, 있겠죠. 근데 여러분, 이 아브라함이, 저는 맨날 이게 고민이었어요. 왜, 왜 아브라함이 그렇게 길을 그냥 쉽게 떠나? 아버지를 떠나? 고향을 떠나? 아무것도 없는 곳으로? 이게 이해가 되는 순간이 이렇게 찾아왔습니다. 바로 따라합니다. 내적인 증거.
이거는 하나님의 저는 은혜라고 생각을 합니다. 가라고 하셨을 때에 많은 사람들은 안 간다고 말할 거고, 나중에 갈게요, 좀 이따 갈게요, 아, 저 그냥 안 갈래요, 이렇게 말할 수도 있지만, 오직 믿음의 조상이라고 부르는 아브라함만큼은 하나님이 말씀하셨을 때에 그 말씀을 내 마음속에 아직 보이지 않는 증거로서 내 마음에 강한 확신이 차고 넘쳤다라고 하는 것이죠. 연애하다 보면 이 사람이다라고 하는 마음의 확신, 일을 하다 보면 이 일이다라고 하는 확신, 예배를 드리면서 이 예배에 하나님의 은혜 주신다라고 하는 그런 마음의 감동, 여러분 그 마음의 증거를 얻을 수 있는 우리 청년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요즘에 마음 챙김이라고 하는 단어가 있어요. 여러분, 마음 챙김, 이 단어는 참 중요, 중요하기보다 조심해야 되는 단어예요. 마음 챙김, 불교의 용어예요. 마음 챙김이 뭐냐면 받아들여야 한다는 거예요. 너의 그 모습, 남의 그 모습, 이 어찌할 수 없는 이 세상의 모습을 네가 수용하고 받아들이면서 마음을 다스리고 아울러야 한다는 거예요. 저는 이게 참 이해하려고 해도 이해가 되지 않습니다. 이 마음을 챙겨야 너의 불안이 사라지고, 이 마음을 챙겨야 스트레스가 줄어들고, 이 마음을 챙겨야 네 마음이 평안해진다. 이게 지금 세상에서 말하는 불교의 용어입니다. 아마 많이들 들어보셨을 겁니다. 근데 여러분, 이 마음 챙김으로 영원한 구원은 얻지 못한다는 것을 여러분 아시기를 바랍니다. 일시적인 노력과 방법과 오늘 하루 뭐 요가를 통해서 뭐 스트레칭을 통해서 마음의 심심수련을 통해서 잠깐 얻을 수는 있지만 마음의 진정한 평안과 안식은 누리지 못한다는 거예요. 여러분, 진정한 안식 어떻게 누리는지 아세요? 진정한 평안은 어떻게 얻는 것입니까, 여러분? 바로 하나님이 주시는 내적인 증거가 주어질 때 성령께서 오늘 너와 함께 하시고, 성령께서 오늘 이 일을 나에게 확신을 주시고, 성령께서 오늘 나에게 구원의 감격과 확신을 주실 때에 그 안에서 내가 노력하지 않아도, 이미 가지지 않아도, 어찌 하지 않아도 이미 나에게 주신 확신을 내게 밀려올 때 우리는 거기서 진정한 평안을 누릴 수 있게 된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내적 증거의 힘입니다. 여러분, 술, 담배, 중독의 문제 어떻게 끊습니까, 여러분? 주님은요, 한 번에 끊으신다는 거예요. 마음의 확신을 부어주셔서 순간적이고 단 한 번의 기회로 우리 마음을 사로잡으시고 성령의 충만함 가운데 우리를 하나님을 향한 마음으로 새롭게 또 능력 있게 변화시켜 주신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 내적 증거를 얻은 사람의 최종 결과가 뭔지 아세요? 오늘 이 절에 나와 있는데요. 우리 이 절의 말씀은 우리 같이 한번 읽어봤으면 좋겠습니다. 이 절 시작. 선진들이 자, 여기서도 증거가 나오는데 이 증거는 따라하겠습니다. 마틸레오. 마틸레오라고 헬라어예요. 그러니까 처음에 제가 얘기했던 증거는 엘레코스라고 했죠. 눈에 보이지 않고 만져지지 않지만 그것은 증거요. 마음에 맺혀진 증거요. 이렇게 말씀드렸어요. 그럼 이제 여기서 두 번째로 나오는 증거는 뭐냐면 이제 눈으로 보여지는 거고, 이제 손으로 만져지는 거고, 이제 내 안에 함께 할 수 있는 증거로 내가 얻게 되었다고 하는 것입니다. 저는 이것이 심증에서 물증으로 나아가게 하는 믿음의 단계라고 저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여러분, 그러므로 지금 우리들의 마음속에 뭐가 먼저 생겨야 돼요? 첫 번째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먼저 받으시기를 바랍니다. 그 말씀을 가지고 그 말씀이 주시는 평안과 기쁨의 확신을 누릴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 말씀의 확신 가운데 마지막으로 내 삶에 구체적으로 나타나시는 하나님의 계획을 우리 직접 눈으로 보기를 축복합니다. 여러분, 이것이 바로요, 믿음의 단계라고 할 수 있는 것입니다. 셰프 가운데 안성재라고 하는 사람을 다 아실 겁니다. 이 마셸린, 마셸린 맞나요? 마셸린 쓰리스타라고 하는데 제가 이거 마셸린하고 미슐린 똑같은 거 아닌가 모르겠네. 다른가요? <laughs> 미, 미, 알겠습니다. <laughs> 미슐랭. 아, 발음이 참 어렵습니다. 전 세계에 백사십오 개밖에 없는 그 식당 가운데 우리나라 안성재라고 하는 그분이 셰프가 요리를 참 잘해서 그 가게를 운영하고 있는데 이름이 모슈? 모아슈? 모, 모수, 모수라고 하는데 웃기려고 했는데 안 되겠습니다. 근데 어, 그 인터뷰를 제가 하는 걸 봤습니다. 인터뷰를 봤는데요, 이런 내용이 있었어요. 처음에 가족과 함께 열세 살에 미국을 갔어요. 캘리포니아로 갔는데 어, 어머님이 뭐 음식이 재주가 있어서 음식을 한 건 아니라 살기 위해서, 생계를 위해서 요리를 했습니다. 그때부터 식당 일을 도와줬다고 하는 거예요. 그리고 나서 나이가 먹으니까 감옥에 가지 않으려고 군대를 갔는데 전쟁터로 갔다는 거예요. 이라크로 갔다, 갔었습니다. 그리고 전역을 해서 정비공이 되려고 했을 그 찰나에 취업률 백 퍼센트, 요리를 통해 멋진 세상이 있습니다라고 하는 문구를 보고 거기에 딱 지원했다라고 하는 거예요. 근데 그때부터 조용하던 어머니가 이런 말들을 계속 해줬다라고 하는 거예요. 잘 들어보세요. 너는 세계에서 최고의 셰프, 요리사가 될 거야. 그러니까 이 안성재가 갈 때마다, 안성재가 집에 올 때마다, 안성재가 밖에 나갈 때마다 엄마가 항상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너는 세계에서 최고의 셰프, 요리사가 될 거야. 여러분, 우리가 아까 얘기했지 않습니까? 믿음은 들음에서 난다라고 했죠. 물론 하나님의 듣는 말씀을 통해서 믿음이 주어지는 것이지만 이 어머니로부터 듣게 되는 동일한 말씀들, 너는 최고가 될 거야, 너는 최고가 될 거야, 너는 부족하지 않은 사람이 될 거야 라고 하는 그 축복의 말씀을 항상 들었던 이 안성재가요, 마음에 뭐가 생겼어요? 아까 얘기했죠. 내적인 증거가 생기는 거예요. 그래, 나는 최고가 될 거야. 나는 정말로 잘 나가는 셰프가 될 거야. 그런 마음을 품게 됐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그 내적인 증거가 있는 사람은요, 그냥 순간적으로 그 마음이 그 흔적이 사라지는 것이 아니라, 이 안성재라고 하는 사람은 어떻게 했냐면, 저 돈 안 받아도 되니까 정말 유명한 식당에서 일하게 해주세요. 그리고 설거지만이라도 하겠습니다. 그리고 요리사들이 유, 웬만한 유명한 사람들은요, 요리를 안 가르쳐준대요. 안 가르쳐준대요. 그럼 어떻게 배워야 돼요? 뒤에서 배워야 되는 거예요. 안 보여줘요. 뒤에서 배워야 돼요. 그렇게 안성재가 요리를 배웠는데, 첫 번째 설거지를 잘하니까요, 설거지를 최고로 잘하니까 굴을 까는 기회를 얻었대요. 그리고 굴을 까는 기회를 최고로 잘하니까요, 시그니처 샐러드를 만들 수 있는 기회를 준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한 번에 뭐든지 뭘 변화가 되는 것이 아니라 마음의 확신과 기쁨과 즐거움과 자신감과 또 소원을 가지고 일할 때마다 그 한 가지 일을 하더라도 최선을 다할 수 있게 했고, 그 다음 과정이 다음 과정이 그를 발전되게 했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모든 과정을 지나고 보니까 이렇게 얘기했어요. 결국 나중에 모든 자신이 제일 요리를 잘하는 수준이 되었다라고 하는 거예요. 엄청난 발전의 모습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오늘 이 시간에도 예배를 드리는 가운데서도 우리 모두에게 하나님이 주시는 그런 청사진, 하나님이 우리에게 꿈꾸게 하시고 그림 그려주시는 믿음의 그림들이 있었으면 좋겠어요. 누군가는 놀라운 일들을 할 수 있는 그런 그림들, 너는 최고가 될 거야. 너는 잘할 수 있어. 너는 부족하지 않아. 너는 지금도 잘하고 있어. 그럼 하나님의 말씀을 오늘 우리도 늘 듣고 살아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바랍니다. 그러면 결국엔 엘레툭스에서 말큘레오 확실한 증거로 나타나게 된다는 것이죠. 노아는 백이십 년간 방주를 지으면서 그것이 심증에서 확증이 되기까지 몇 년 걸렸더라고요? 백이십 년이 걸렸습니다. 아브라함에게 아들을 약속하셨어요. 칠십오 세에. 근데 하루하루 지내도 아들이 나타나지 않아요. 마음에 실망이 가득할 때도 있었어요. 그때마다 하나님이 함께 하셔서 아브라함아, 아브라함아, 저 하늘을 봐. 저 하늘의 별처럼 내가 너 자손을 풍성하게 할게. 또 아브라함이 낙심됐어요. 아브라함아, 아브라함아, 이리 좀 나와봐. 저 해변에 모래들이 있지? 저 모래들이 너의 자손들처럼 저것처럼 다 번성케 될 거야. 여러분, 마음의 확신이 줄어들고 줄어들 때마다 간절히 부르짖으며 하나님의 은혜를 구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요즘에 새벽기도 잘 나오는 청년들이 많아지고 있고요. 또 우리 금요일날 예배드리는 청년들이 많아지고 있습니다. 이 청년들에게 제가 좋은 힌트를 하나 드리겠습니다. 여러분, 기도할 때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고 기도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그 말씀을요, 오늘 저도 단에 올라오기 전에 아까 우리 예빈 자매가 찬양 인도를 했잖아요. 그 가사 하나하나를 제가 묵상하면서 한 수십 번 혼자 되뇌이면서 막 기도한 거예요. 승리하게 해주세요. 두려워하지 않게 해주세요. 이기게 해주세요. 그랬더니 마음의 강한 확신이 저에게 확 들어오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기도할 때는요, 마음의 확신이 들어올 때까지 기도하는 거예요. 그리고 나서 삶의 자리에서 밀레투스, 확정된 증거들을 우리 삶의 자리에서 볼 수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이렇게 우리가 믿음의 삶을 살아갈 때 이런 모습을 저는 뭐라고 하고 싶냐면, 따라합니다. 모험으로 사는 인생. 그러니까 불안하기 때문에 움츠러드는 인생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믿음으로 나아가는 인생, 도전해보는 인생. 여러분, 확실한 증거가 있기 때문에, 내적인 증거로 충만하기 때문에 우리는 더 이상 두려워하지 않고 겁내지 않는 하나님의 자녀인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이 시간에도 하나님, 이제 총회를 앞두고 있습니다. 총회 가운데 수많은 청년들의 마음속에 내적인 확신과 기쁨을 주셔서 믿음으로 잘 감당케 되는 놀라운 일들이 나타나게 하여 주옵소서. 기도할 수 있는 우리 청년들 다시기를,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불안한 시대에 믿음으로 살아가는 비결을 알려주시고, 바라는 것들, 원하는 것들, 그러나 그것이 아직 손에 잡히지 않는다 할지라도 두려워하지 않고 끝까지 내 마음속에 내적인 증거를 부어주사 확신을 가지고 살아갈 수 있는 주의 자녀들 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